버터.
내일이 되었는데 내일은 계속되네. 왠지 허전한 맘은 라면으로 없네. 즉석밥 렌지 돌려 그릇에 버터 넣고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니 계란도 없네. 일단 밥 넣어 녹아내리는 버터 냄새가 새벽 바람 타고 들어와 고추장만으론 뭔가 심심해. 그래 상큼달달 케첩 넣고 비벼 케첩 고추장 비빔밥. 꾸덕꾸덕 밥을 수저로 푹 입술을 끈적히 스쳐 넘어간다. 꿀떡 구석구석 퍼지는 즉시 눈동자 커지는 맛 매콤한 고추장 짭짤하게 쫙쫙 감기름 바다의 고소함.
그래 톡 쏘는 케찹 한참 먹다 보면 목타 간장 콜라 좋다. 난 맛은 몰라. 간된장보다 새콤달콤 간단한 맛 케찹이 더 좋아. 아직도 초딩 입맛 어제 같아 고딩 때리다. 좋아서 놀리던 그의 이 맛.
정신 차려 새벽 감성 빠지지 마. 점점 커지는 포만감에 정신이 들어 이 시간에 왜 비벼 먹었을까. 힘내서 할 일이라도 잘 끝내야지. 근데 왜 눈꺼풀이 무거워지는 걸까. 너무나 위험해 새벽 케찹 고추장 비빔밥.